안녕하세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닥터블릿의 새로운 모델 박민영입니다. 6,600만 캡슐이나 팔린 만큼 이미 여러분들께 사랑받는 브랜드인 닥터블릿과 함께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 설렙니다.
너무 예쁘다. 좋아요.
저도 평소에 닥터블릿 제품으로 관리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모델로도 함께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한데요. 닥터블릿의 제품은 저처럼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촬영 일정이 좀 바쁠 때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데 이때 닥터블릿의 제품이 든든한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었어요. 저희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주변 분들도 정말 많이 드시고 워낙 좋다는 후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다이어트 1등 브랜드라는 사실도 익히 들어 알고 있었고 이전부터 관심이 많이 갔던 브랜드였습니다.
낮에는 푸응 파비플로라, 밤에는 푸응 나이트 버닝 프로.
푸응 파비플로라와 푸응 나이트 버닝 프로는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은 제품이라 촬영 전에 급하게 관리가 필요할 때 도움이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두 번째로는 두 제품 모두 꼼꼼하게 엄선된 원료로 인증받은 건강기능식품이라 믿고 섭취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너무너무 간편해요. 기상 후 한 알, 잠들기 전 한 알. 딱 맞춰서 기초 대사량을 올려주니까 24시간 내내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하루 종일 체지방 관리가 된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닥터블릿과 함께 건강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닥터블릿으로 아름답고 건강한 관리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 1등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닥터블릿과 저 박민영의 동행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